코로나19로 인해 각 교단이 정기총회 방식을 고민하는 가운데 교단 총회 참관 활동을 주도해온 교회개혁실천연대가 교단 총회에 드리는 제안을 발표했습니다. 개혁연대는 먼저 코로나19라는 초유의 사태를 맞아 공공의 책임을 다하는 교단이 되어달라며 교회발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오는 상황에서 성찰적 메시지가 나오지 않는다면 심각한 기독교의 위기를 맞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개혁연대는 또 각 교단이 이번 총회에서 전광훈 목사에 대한 성찰과 참회를 해야 한다며 신앙을 가장한 폭력적이고 비이성적인 집단이 기생해 자라나도록 숙주 역할을 해준 교회와 교단의 깊은 반성을 요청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개혁연대는 이어서 목회자에 대한 불신을 걷어내고 스스로 변혁하는 계기로 삼으라며 개혁의 대상이 아니라 개혁과 변화의 주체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